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오랜만에 평택에 왔고요. 여기는 팽성입니다. 팽성은 다들 알다시피 미군 기지가 있어가지고 제2의 이태원을 꿈꾸는 곳입니다. 지금 10년 전부터 전국에 있는 미군 기지가 계속 이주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정착이 돼가고 있고요. 이 땅이 바로 미군 기지 주변이기 때문에 약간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가전제품 있는 이 땅입니다. 지금 이게 좀 가려가지고 좀 아쉬운데 좀 잘 보이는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 이쪽으로 가보시면 땅이 아주 네모나고 이쁩니다. 예, 안에 지금 에어컨 이런 실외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사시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에어컨 하시는 분한테 임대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꽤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연락 주시면 제가 임대료 확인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가 전체 127평입니다. 1종 주거지역이고 건폐 60% 나오고요. 근데 이 동네는 바로 미군기지의 초입 상권이기 때문에 땅값이 싸진 않습니다. 바로 여기 상업지 역할을 하는 곳이고요. 127평에 지금 7억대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이거는 자금이 되시는 분들, 땅이 좋기 때문에 미군기지 주변에 땅을 사셔가지고 저렇게 보시면은 그렇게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상가 건물로 지셔도 되고 1층에만 상가, 위에는 주거용으로 이렇게 챙기셔도 되고요. 저 뒤에 보시면 저 건물을 한번 오피스텔을 찍어봐 주세요. 저기는 엄청 지금 이 주변에서 가장 큰 오피스텔이 생겼습니다. 저기는 땅이 엄청 크죠. 한 2000평 되는 부지에 저렇게 오피스텔 크게 올렸는데, 여기도 127평이지만 좀 높게 건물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좀 수익형, 임대 수익형이나 이제 뭐 상가나 이런 걸로 활용하시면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제가 팽성의 입지가 좋은 코너 땅, 여기가 코너 땅입니다. 중간에 껴있는 땅이 아니고요. 그래서 노출도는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나와보시면 이쪽으로 와보시죠. 그러니까 이런 건물들도 원래 이 땅 주인 거였다고 하네요. 땅 주인이 근데 이거를 일부 팔아가지고 팔자마자 바로 건물을 지으셨다고 하네요. 바로 지금 고기 뷔페집이 있는데 장사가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지금 코너 자리고 2차선 대로변의 메인 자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차도 많고요.
여기 저희 표지판도 다 저기 보시면 영어로 써 있습니다. <laughs> 한국에 저렇게 영어로 써 있는 곳이 우리나라에 몇 군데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약간 외국 온 것 같은 느낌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약간 이국적입니다. 바로 여기 옆 건물도 보시면은 예, 영어 간판으로 돼 있죠. 여기도 지금 영어 간판으로 돼 있고 약간 이국적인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 팽성에 미군기지 주변 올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좀 한국의 작은 미국에 있는 듯한 약간 이태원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는 계속 인구가 늘어나고 100만 도시가 되는 곳이 바로 여기 평택입니다. 그러니까 평택의 미래가치, 지금 잠깐 삼성이 주춤하지만 삼성이 망할 회사는 아니죠. 우리나라의 아주 중요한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정부에서도 삼성을 계속 키워주고 있고, 삼성이 또 잘 돼야지 이 평택이 또 잘 되기 때문에 이 미군 기지 조금 지금 가라앉은 분위기지만 지금 이렇게 그래도 매물이 만약 괜찮다 싶으면은 여기는 좀 건물을 좀 올리실 분이 어필이 되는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은 일종 주거지역, 농지증이 필요 없는 땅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2차선 코너 땅이고요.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은 팽성의 메인 2차선 코너 땅이고요. 127평의 일종 주거지역, 지목은 전답이 두 필지인데 전이랑 답이랑 섞여 있습니다. 조그만 건물 지으실 분은 쪼개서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워낙 땅이 크기 때문에 127평이지만 50평대도 충분히 건물 올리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주가 허락을 해줄지 모르겠지만 지주는 통으로 팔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통으로 사시고, 뭐 자금이 안 드시는 분은 제가 한번 지주분한테 한번 그거는 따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팽성의 미군기지 코너 땅 127평에 7억대 투자할 수 있는 좋은 땅을 제가 소개해 드렸고요. 대출은 한 절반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 조정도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 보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